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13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는 이제 스바의 여왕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 이 스바라고 하는 나라는요, 유대의 서남쪽에 아라비아 지역을 차지하고 있었던 나라입니다. 이 스바 나라를 다스리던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들었던 거죠. 특별히 솔로몬의 지혜가 특출하다, 이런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과연 솔로몬이 그렇게 지혜로운 왕인가 확인하고 싶었던 겁니다. 한 나라의 장래는요, 그 나라를 이끌어가는 통치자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웃 나라의 사정을 잘 파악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일이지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이 통치하던 나라에 대해서 궁금점을 가지고 있었던 이유는 특별히 말씀에서 설명되고 있지 않지만 들려오는 소문대로 과연 솔로몬 왕의 지혜가 특출한지, 그를 상대하여 어떤 외교적인 관계를 설정해야 할 것인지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었을 겁니다. 단순히 호기심 때문에 이렇게 많은 선물과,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엄청나지 않습니까? 사실 여러분 어제 말씀 기억나십니까? 히람이 가나안 땅을 받고 난 다음에 그 선물로 준 그 금액이 금 120달란트라 그러거든요. 근데 오늘 이 스바 여왕이 가지고 온 그 금만 해도 120달란트다, 이렇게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거 보면 이 많은 선물과 사람들을 데리고 온 것이 단순히 호기심 때문만은 아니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솔로몬 왕의 지혜나 부강함이 자신의 나라보다 더 엄청나다면 감히 그 나라에 대해서 함부로 도전하지 말아야 할 나라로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그러나 소문만 무성한 것이라면 얼마든지 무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방문한 목적은 그를 시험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 일을 위해서 많은 준비를 했어요. 1절 하반절에 보니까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 스바 여왕이 굉장히 치밀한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고 철저하게 준비한 사람이었습니다. 어려운 질문을 던져서 그의 대답을 들어보고 그 사람의 능력을 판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한 거지요. 만일 이때 솔로몬이 대답을 잘 하지 못한다거나 엉뚱한 말을 한다면 그때부터 무시를 당하게 되겠지요. 스바 여왕이 원한다면 솔로몬은 스바 여왕에게 이용을 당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놀라울 정도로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니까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이 여왕이 깜짝 놀랄 수밖에 없는 거지요. 그가 들어왔던 소문보다도 훨씬 더 지혜로운 자라는 것을 알게 된 겁니다. 이때부터 스바 여왕의 말을 들어보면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음을 알 수 있습니다. 6절 7절을 보세요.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엄청난 이야기들을 하니까 아이, 설마 그렇겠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자신이 들었던 것보다 훨씬 더 지혜로운 왕이라는 것을 경험하게 된 거지요. 여러분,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에 새겨둘 만한 말씀입니다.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겨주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반대로 들었던 소문보다 훨씬 더 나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우리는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좋은 소문을 듣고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실망을 시키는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스바 여왕이요, 솔로몬을 방문하고 이제 이렇게 축복을 해요. 8절에 보니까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요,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요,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이제 이 스바 여왕이 더 이상 솔로몬을 시험할 이유가 사라진 거예요. 자신의 나라와 비교할 수 없는 그 나라의 부요함과 화려함을 눈으로 직접 목격한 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솔로몬이 섬기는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고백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지혜와 부요는 하나님의 복이 아니고는 가질 수 없음을 눈으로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감히 자신이나 자신의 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이 훨씬 뛰어난 지혜와 부요함에 그는 압도당한 거지요. 여러분, 이 솔로몬의 축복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받는 축복을 상징합니다. 솔로몬 시대를 황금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글자 그대로 솔로몬이 살았던 시대는 정말 황금처럼 빛났던 시대였어요. 오빌에 금이 들어와서 금을 사용하기를 길가의 돌처럼 사용할 정도였습니다. 솔로몬이 차린 상의 식물은 화려했고요. 신하들이 앉은 그 좌석은 우아했고 시종들이 시립한 모습은 과연 질서 정연했습니다. 그들이 입고 있는 관복은 권위가 살아 있었지요. 아무도 그 권위에 도전할 수 없는 힘이 보였습니다.
여러분, 훌륭한 왕이 다스리는 나라는 축복입니다. 다윗이 다스리던 이스라엘 왕국은 복된 나라였고요. 외세의 침략에 나라가 흔들리지 않았고 경제적으로도 부강했어요. 솔로몬 시대는 그 다윗의 시대보다 더 안정이 되고 부유한 거예요. 솔로몬이 나라를 다스릴 때 그 나라는 복된 국가가 된 거지요. 그가 통치하던 나라의 백성들이 그 복을 함께 누렸습니다. 나라를 다스리고 인도하는 사람에 따라서 이스라엘의 역사가 큰 변화를 경험한 겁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 따라서 그 땅이 복을 받아 번창하기도 하고요, 그 반대가 되기도 합니다. 같은 유대 나라였지만 솔로몬이 다스리던 땅과 그 백성들은 복을 받아 이웃나라 스바 여왕이 찾아와 감탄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의 뒤를 이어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여로보암은요, 하나님 대신에 곳곳에 우상과 산당을 세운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통치를 받던 백성들은 결국 우상 숭배에 빠져들고 말아요. 아합 왕의 시대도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 결과 나라는 피폐해지고 백성들은 말할 수 없는 기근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환경이 달라질 수 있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답게 하나님 앞에서 올바른 신앙의 삶을 살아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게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신앙생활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속해 있는 곳이 달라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주변 환경을 탓할 거 없고요. 내 모습을 보면 되는 거예요. 내 모습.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찾아올 때는 시험을 하기 위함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나 막상 찾아와서 솔로몬을 만나보고 그와 대화를 해보면서 생각이 바뀝니다. 솔로몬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이 복되다고 고백을 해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솔로몬이 섬기는 그 하나님을 송축하게 되었죠. 여러분, 이 스바 여왕에게도요 분명히 섬기는 신이 있었을 거예요. 그죠? 나라들마다 있었으니까. 그러나 자신의 섬기는 신과는 비교도 될 수 없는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 앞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9절에 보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이방 사람의 고백이에요. 그는 솔로몬의 지혜와 부요함이 그가 섬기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임을 눈으로 목격하고 그 하나님을 찬양한 겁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잘 알지 못해요. 그러나 성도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보여주는 사람들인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그런 삶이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물질적으로 많아져야 되고 뭐가 하는 일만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삶의 모습이 어떤 상황에서든 하나님의 자녀다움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그 믿음의 모습, 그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을 때 세상 사람들은요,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아니 저런 상황에서 어떻게 기뻐할 수 있지? 아니 저런 곳, 저런 환경에서 어떻게 감사하며 살 수 있지? 오히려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게 된다는 거지요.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마음껏 증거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 때문에 준비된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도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사는 목적을 분명히 깨달으시고 하나님이 왜 나를 이 가정에, 이 공동체에, 이 사회에 속하게 하셨는지를 늘 기억하시면서 믿음의 삶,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고 믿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은 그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 아니라 사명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하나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살아야 하는데, 하나님 그런 삶을 살기 위해 먼저 주님 안에 거하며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며 그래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삶에 풍성하게 넘쳐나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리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마다 또 우리가 속한 공동체마다 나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흘러가고 그래서 나를 통해 하나님 살아계심이 증거되며 그래서 준비된 영혼들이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도록 우리를 주님의 도구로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의 기도와 간구에 주님 하늘 문 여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